네, 안녕하세요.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 가장 쉽게 전해드리는 시간, 일상 아이티입니다. 아, 어느새 금요일이 됐습니다. 금요일 밤 불금이죠. 오늘 보내시고 나면 내일 또 쉬는 날이고, 아, 그나저나 이번 주는 정말 빠르게 지나가네요. 아마 월요일에 쉬는 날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저도 비씨엠 행사를 끝내고 이제 바로 올라와서 지금처럼 녹음을 좀 하고 있어요. 그 어저께 제가 카카오 메타버스 이야기를 드렸었죠. 어, 저는 너무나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흥분하면서 이야기를 드렸고, 관련된 내용 계속 정리 중에 있습니다. 어, 관심 있었던 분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 보니까 지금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있으셔갖고 제가 또 댓글 달긴 할 텐데 잠깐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요. 아, 그쵸. 유동성은 힘이 크죠. 네, 춘영원님 감사합니다. 어, 예, 비씨엠 제가 NFT 특강 다녀왔었는데 이때 같이 뵀었는지 모르겠네요. 네, 기사 읽었고 정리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얘기해주셔서 감사하고, 김경희님. 한국어 컨텐츠가 구십 퍼센트 이상 맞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페이스북, 트위터 놔두고 쓸 리가 없죠. 그래서 이 컨텐츠를 어떻게 확장해야 할지 고민일 것 같아요. 카카오 클레이튼이 예, 국 내용이고 글로벌 해외에서 관심이, 아, 그쵸, 관심이 없습니다. 네, 디센트럴랜드나 샌드박스가 어떻게 끝난다는 거지. 아니, 국내에서, 저 국내에서 일단. 네, 국내에서 좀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죠. 제가 웬만하면 이제 댓글 잘 안 보기는 하는데 댓글을 보면은 이제 혼나는 것밖에 없으니까. 네, 제가 좀 댓글 저도 좀 달도록 하고요. 아, 제가 앞에 얘기를 못 드렸네요. 네, 디센트럴랜드나 샌드박스 끝나진 않죠. 근데 제가 이제 국내에서라고 이야기를 달았어야 했는데 그 얘기 좀 못 드렸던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사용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적죠. 디센트럴랜드라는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 할 이유는 있나요? 메타나 로블록스도 있는데, 그렇죠. 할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할 것 같은데 국내에서 많이 먹힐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저도 좀 생각을 좀 다시 한번 좀 정리하고 있는 중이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근데, 어, 제 입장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은 카카오 유니버스 발표를 보면서 제가 생각했었던 부분들, 카카오는 국내용이죠. 국내용이라서 적어도 국내용에서 있을 만큼은 메타버스 시장은 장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오늘 전해드리는 소식은 싱가포르 카카오페이 결제 가능해졌다는 이야기부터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싱가포르 여행을 가면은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할 수 있어요. 이게 알리바바 산하의 앤트그룹의 알리페이 플러스와 제휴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좀 공지가 떴죠. 싱가포르에서도 카카오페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딴 데서도 된다는 얘기인데 딴 데서도 되죠. 환전 없이 국내에서 카카오페이 결제를 하는 것처럼 우리가 큐알코드 인식해서 편리하게 결제할 수 있는 걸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렇게 광고가 나오거나 기사가 나오고 나서 해외를 가는 경우에 되는 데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laughs> 가맹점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가맹점 수를 늘렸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이거는 지금 당장 모든 곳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아니에요. 가맹점이 가능한데 가맹점이 지금은 많지 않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싱가포르 얘기가 나오는 이유 자체가 카카오의 이 대 주주가 알리페이 싱가포르 홀딩스죠. 이것 때문에 카카오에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데 조금 늦기도 했었습니다. 지속적인 협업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고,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또 싱가포르 홀딩스 측에서 카카오페이를 많이 매도를 했었거든요. 요거에 대한 소문이라든지 불화가 있는 거 아니냐, 잠재우기 위한 이야기라도 이야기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어, 그것까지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긍정적으로 좀 보자면 코로나 직전 연도까지만 하더라도 카카오페이뿐만 아니라 네이버페이도 지속적으로 해외 진출하고 있었어요. 하나은행이라든지 국민은행이라든지 계속 진출 이야기가 나왔었고, 또 한 가지가 삼성페이가 있었죠. 삼성페이 같은 경우에 해외에서 사용할 수 없죠. 해외에서 사용할 수 있게 두 개 연계가 되지 않았기 때문인데, 국내에 있는 카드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해외에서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하도록 하자라는 이야기가 작년에 나왔었죠. 근데 여기서는 카드사 중에선 다 시큰둥했었어요. 한 군데하고만 손을 잡았습니다. 삼성카드. 삼성 계열사니까 가능한 거겠죠. 그래서 이게 앞으로 해외여행이 가능해지게 되면 그때 가서는 다르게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다는 이야기 드렸었었는데, 이제는 해외여행을 점점 우리가 많이 가기 시작하니까 삼성페이 쪽에서도 다시 한번 해외 결제가 가능한 것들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 같은 경우에는 단편적으로 우리 싱가포르에서 카카오페이가 됩니다, 이것만 볼 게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의 서비스만 가지고 우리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굳이 환전 없이 결제할 수 있는 시대, 여기에 조금 더 가까이 왔다. 어, 이미 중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여행을 다닐 때 알리페이 쓰는 곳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와서도 알리페이로 쉽게 결제를 했었었죠. 이 포인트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얘기입니다. 어제 카카오 유니버스 이야기를 했으니까 오늘 이제 메이플 이야기 좀 해볼게요. 음, 지난 팔 일에 넥슨이 메이플 유니버스라는 거 발표를 했어요. 다 유니버스로 갑니다, 지금. 하나의 프로젝트가 아니라 한 네 가지 정도로 섞었거든요. 엠오디, 에스디케이, 메이플스토리 N, 그리고 메이플스토리 N 모바일 네 개의 포인트를 보여줬는데, 솔직히 이것만 봐서는 이제 어떻게 유니버스를 한다는 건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엠오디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이 모듈을 사용을 해서 어, 메이플 스토리와 같은 게임을 만들 수 있는 베이스입니다. 이게 투디로 돼 있잖아요. 횡스크롤. 그걸 만들 수 있게 돼 있고, 처음 나온 건 아니고 한 육 개월, 팔 개월 전에 먼저 나왔었어요. 예, 그때 이제 몇 분 정도만 선정을 받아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었고, 관련된 영상들이 올라온 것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보면 진짜 쉽게 만들 수 있게 만들었더라고요. 약간 알피지 째꾸루 그런 분위기가 나기도 합니다. 자, 첫 번째로 내놓겠다는 서비스는 메이플 스토리 N이에요. 도대체 뭐가 다르냐? 이 N은 new의 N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엔에프티를 도입할 거기 때문에 엔에프티의 N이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후자가 맞겠죠. 왜냐면 메이플 스토리 측에서, 그 넥슨 측에서 얘기했던 게 메이플 스토리가 가진 아이피를 기반으로 해서 NFT 중심으로 움직이는 생태계를 만들겠다라고 했기 때문이에요. 뭐가 다른 거냐? 기존에 했던 메이플 스토리하고 크게 다를 것 같지는 않은데 엔에프티를 접목시켰기 때문에 게임 중에 얻는 아이템을 엔에프티로 만들면 소유권을 인정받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어, 이를 유지하기 위해서 게임 내에서는 유료 상품 판매는 없다라고 하네요. 또 엔에프티를 뭐 드랍하거나 이런 것도 없다라는 얘기도 슬쩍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건 가봐야지 아는 거죠. NFT 아이템 거래가 일어나게 되면은 그에 해당하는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겠죠. 아, 요 수수료, 요 수익 같은 경우에는 넥슨이 가져가는 건 물론이거니와 생태계 참여자에게 분배된다라는 이야기가 좀 나와서 흥미롭습니다.
이 생태계 참여자한테 분배가 된다. 사실상 우리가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라든지 그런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는 이게 좀 가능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스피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웹 삼 점 영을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얘기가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기여한 만큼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느냐 아니냐예요. 우리가 피투이 게임 같은 경우에도 게임도 하고 돈도 벌어? 근데 그 이전에는 이런 구도가 있는 거죠. 아, 내가 한 거에 대해서 보상을 받게 되는 것들. 이런 언급을 넥슨이 하는 것 같아요. 그 넥슨이 우리가 원하는 거는 웹 삼 점 영 시대의 게임을 이끌어 가겠다. 요 선언이라고 보는 게 오히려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메이플 스토리는 좀 재탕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오래된 아이피이고 이걸 계속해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런데 또 이제 넥슨이죠. 그렇다 보니까 에, 에스디케이라는 것들까지 나왔는데 이건 이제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또 하나 이제 디앱을 생각하는 것 같고, 여기서 또 추론해 볼 수 있는 건 우리 위메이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자체적인 이제 블록체인 만들, 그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만든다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위메이드의 위믹스와 같은 코인 생태계, 토크노믹스, 이걸 함께 쓰는 게임사들을 계속 입점시키려고 하고 있죠. 음, 얼핏 보면은 이제 로블록스라고 하는 게임에는 로블록스 스튜디오가 있고, 이거를 통해서 사람들이 게임을 만들고, 그럼 로블록스 생태계 내에 들어와서 로벅스라고 하는 코인을 바탕으로 해서 모두가 쓸 수 있도록 이런 구조를 만들어 놨잖아요. 어, 이거를 좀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또 넥슨에서는 이 메이플 스토리 외에도 던전앤파이터 던파라든지 그런 게임들을 갖고 있죠. 여기서도 연동까지 된다라는 이야기도 슬쩍 나오긴 했었었는데 아이템 연동은 아닐 거예요. 그렇게 되면 밸런스 자체가 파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은, 어, 로벅스를 쓸 수 있는 것처럼 각 게임마다 별도의 A라고 하는 게임 머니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특정한 아이템들은 넥슨의 코인으로 살 수 있도록 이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뭐 날짜가 정확히 잡히진 않았는데 방향성이 정해졌다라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많은 게임들도 이런 식의 모델들을 보일 수 있게 되겠죠. 근데 결국 관건은 아, 법규입니다. 법규. 법규라고 하는 부분들이 빠르게 좀 해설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엔에프티도 마찬가지고 블록체인 방식도 마찬가지고 피투이 게임도 마찬가지인데 뭔가 좀 법적인 문제가 생길 것 같다라고 한다면 규제를 할 거면 빨리 규제를 정해주고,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빨리 규제를 안정하는 것들, 이렇게 지침이 좀 있어야지만 기업들이 지금 준비는 다 끝나 있는 상태이잖아요. 그래서 요이 땅 하고서 좀 달려갈 수 있을 텐데, 아, 이게 좀 너무 늦춰지는 게 아닌가, 다들 출발선에 서 있는데 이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네, 오늘 내용 두 가지 정리드렸습니다. 메이플스토리 유니버스에 대한 이야기 드렸고요. 싱가포르 카카오페이 결제에 대한 이야기 드렸습니다. 두 가지 소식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일상아이티였습니다.